발렌타인 위스키. 와우, 이걸 내가 직접 들어와 보네. 뿌챔스 데뷔, 뿌챔스 1위 리버풀 갑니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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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서 키퍼를 제낄 줄 아는 사람이네 이 사람. 아! 왜 자꾸 몸에 쏠려 이 씹년들아! 막아, 몸으로 막아. 그렇지, 몸으로 막아. 한 번 더 줄 거야. 아니 막아! 아니 막아! 아니 저걸! 아니 왜 자꾸 알먹히냐고 이 코나테 이씨! 이걸 줘 내가? 다른 전술 써봐야겠다. 야차룰이야 뭐야 씨발. 지랄하네 진짜! 센터.
티모야 이거하고 우질이랑 단판 500개 빵 원코 줄까?
우리랑 단판 500개 방에 확인했습니다. 아, 우진한테 개처발릴 것 같은데 좆됐네. 여보세요?
네.
무엔터 레전드 김우질씨 맞나요?
초대 좀 주쇼.
역시 레전드라서 그런지 초대 막 시키고. 역시
초대 주쇼 빨리. 걔 잡소리 하지 말고.
무엔터 레전드 김우질.
아니 오빠.
여기서 김우질님을 뵙습니다.
오빠 뿌챔스 왜 나와?
나오라니까 나가지 뭐.
오빠 피파 버린 거 아니었어?
내가 뭔 피파를 버려. 피파가 나를 버렸지.
뭘 피파가 오빠를 버려. 네가 피파를 버렸잖아.
피파가, 내가 언제 피파를 버렸는데 피파가 나를 버렸다니까.
아니 버린 이유가 뭔데?
그거 나야 모르지 왜 버렸는지.
뭐야. 네가 마크 하려고 피파 버렸으면서.
개소리야. 마크하면서 피파도 계속했구만.
피파 한두 판 깔짝?
2시간씩 했어. 미안한데 하루에.
그렇다면 미안하고. 아, 나 첫 판인데.
첫판 이지랄. 맨날 니는 왜 맨날 나랑 할 때만 첫판이.
네가 첫 판일 때만 오잖아.
그리고 너도 무엔터 가서 피파 버린 거 아니었어?
개소리야. 난 무엔터 하면서 피파도 하고 있는데.
나랑 똑같네. 그러면 나도 마크하면서 피파 했는데.
나 근데 피파 시간이 압도적으로 많아.
무엔터에서 방출당하겠네 그러면.
그럼 뭐 어쩔 수 없고. 열심히.
와, 이 새끼 그냥. 아, 됐다.
뭐? 아니 열심히 하고 있는데 방출 당하면 어떻게 당하는 거지?
덤벼 이 새끼야. 아니 너 팀 AC 밀란이야?
어. 아, 씨.
와,
피파 버린 거 맞네. 팀 몰라 이제?
네 팀을 내가 알아야 돼?
예전에 알았잖아.
레알 바스케 안 했으니까.
어, 이 새끼 존나 못하는데?
네가 더 못하는데? 너 존나 못하는데? 개 못하는데? 존나 못하는데 그냥? 와, 나 미치.
어, 이 새끼 존나 못해. 수비하는 거 봐.
와, 이 새끼 피파를 진짜 안 해도 어떻게 이렇게 못하지?
존나 감없네? 어, 이 새끼 수비 개 못해.
와, 크로스만 하는 거 뭐 이 새끼 QR이 됐어.
아, 개소리야.
빌드업이라는 게 없어. 빌드업이라는 게 이런 식으로 짧게 짧게 좁은 공간에서.
나 개 못해. 와, 씨. 아, 와, 진짜 존나 못한다, 이 새끼.
와, 개 못해 진짜. 씨. 그냥 역, 으악!
으?
아! 어우 씨발.
아, 씨발.
어우 족같아 그냥.
아, 진짜 족같다, 이 새끼.
올라와 그냥.
내가 하고 싶은 말, 어?
어우 씨. 어우.
와, 존나 못한다.
파울! Hey!
힘들고.
Fuck!
아, 씨.
Fucking referee! Kiss my ass!
예?
이 새끼는 진짜 수비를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진짜 캠 가리면 QR이네. 와, 이 새끼 레전드네 그냥.
근데 이게 메타야. 네가 메타를 몰라서 그래.
와, High QR. 이 새끼.
뭐 하이큐알이야.
침대 밑에서 빨리, 책상 밑에서 빨리 QR이 꺼내. 어떻게 따라오게?
침대?
어떻게 따라오게? 어떻게 따라오게?
뼈 하면 침대밖에 생각이 안 나나 봐.
어떻게 따라오게? 어떻게 따라오게? 어떻게 따라오게? 어떻게 따라오게? 어떻게 따라오게? 어떻게 따라오게? 꺼져. 아, 까비!
아닐 듯.
와, 이 새끼 코너돈 쓰는 거 존나 역할에 나와, 이씨.
와, 와, 이 새끼 수비 존나 못하는 거 봐.
아니, 왜?
파울인지도 모르.
아니, 이게 왜 파울이야? 아니, 몸싸움 하는데 이걸 파울을 쳐보네.
와, 비용신 같은 새끼 이걸.
진짜 옥토퍼스 대가리 진짜 미치겠네.
비용신 같은 새끼. 와, 진짜. 넌 돈 벌고 싶지 않은가 보다. 이 새끼 피파 버린 거 확실하네.
아!
와, 진짜 개 못한다.
아!
제타.
아!
아이고.
아! 아, 예? 예?
진짜 와, 씨. 아니, 주인 많이 속 나가시겠는데?
아, 바로 때려야지. 주인님, 뭐, 너 뭐 노예니?
뭐가?
주인님이라고 하는 게?
아니, 주인분이라고 했어.
<laughs> 주인님이라 했잖아.
억까하지 마.
미안한데.
주인분이라 그랬어. 미안한데. 듣고 싶은 대로 듣지 마.
다시 보기 끊을래? 다시 보기 끊을래?
끊어, 야, 씨발. 야, 1000만 원 빵해, 그럼!
<laughs> 응, 안 해. 응, 저만 없어.
너는 그냥 뿌챔스 기권해. 내가 봤을 때 너 써니 언니한테 딱 낄 것 같은데?
네가 뭔데 기권 하라 말아야, 이 년아. 네가 뭔데?
<laughs> 은행 존나 고치네? 화났나 봐? 봐. 긁혔어?
네가 뭔데? 하라! 알아! 말하냐고, 이 년아.
아, 운이 좀 안 따라주네. 와, 크로스 진짜. 아니, 마크 뭐야?
아니, 니 마크는 뭔데 그러면?
뭘 마크야. 나 보고 준 거야.
아, 왜 가담하냐고! 아니, 수동 침투를 했는데! 와, 나 미치겠네! 와, 예? 아니, 뭐 했는데, 제가! 아니, 내가 뭘 했는데 파울이냐니까, 이게! 개 씹억가판이네, 씹억가판.
뭐라고 꽁신데.
PK를 진짜 개 그지같이 존나 보내, 그래. 앤소리 테일러. 오케이, 한 판 줘.
아, 너무 쉽게 이기는 거 아니야? 개 못하는데 그냥? 와, 방송 시작하자마자 1000개 너무 달달하다.
미안한데 아직 안 끝났어. 응? 이제 처맞을 준비만 해, 넌.
넵. 넵! 오빠, 연습 좀 해야겠다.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렇게 파울!
와, 뭐 어떡할 건데?
야, 죽었잖아! 아니, 죽어도 파울이 아니야? 야, 요즘은 씨발 무슨 야차를로 맞짱 뜨는 것도 아니고, 이거.
아니지.
난 미치겠다, 진짜. 아니, 사람을 죽여도 노파울이야?
와, 얘는 진짜, 무슨 자신감으로 붙으러 온 거냐?
죄송한데 저도 붙으러 온 게 아니라 붙으라고 해서 붙는 거거든요.
아, 아쉽다. 많이 아쉽네. 아, 근데 내가 알던 티니 오빠 아닌데?
그래, 화이팅! 한 골만 넣어보자! 만회골! 할 수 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아, 까비! 뭐 묵직한 소리가 났는데. 에? 아, 이 새끼 바로 디코 나간 거 봐라?
여보세요.
아, 지금 우질이한테 영혼까지 털리신 분이라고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아니, 근데 상대는 우질이었잖아. 그 뭐, 괜찮아. 그 어떻게든 석 찾아보자. 들리세요? 혹시 제 말씀 들리세요?
들립니다.
괜찮아요? 근데 성나간 표정 너무 맛있다. 여기 맛집이야? 아주 맛있어 보이네, 표정이.
제대로 가야겠다. 이거 안 막네. 역시 티어 골이라 그런가?
아이, 어차피 못 낼 거잖아. 아이, 어차피 못 낼 거잖아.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못 낼 거야?
응, 아니야.
응, 못
넣을게! 넣을게! 이건 안 막잖아.
만나봤어.
어? 안 막잖아. 이런 거 먹혔잖아.
나니 수비 제쳤습니다. 아, 패스 좋네요.
이거 안 막잖아.
응, 막아. 나 또 트레이드 마크 한번 보여줘야겠구만.
계속 기용하는 거죠.
트레이드 마크는 뭐야?
코너킥과 동시에 인터셉. 자, 공격할 수 있습니다.
예?
아! 아, 이건 트레이드 마크?
죄송한데 이상한 소리. 죄송한데 그만하세요. 저지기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습니다.
넣을게. 으아!
내가 넣을게. 잠깐만. 있어봐. 아, 거의 다 왔다.
자, 페리시치.
갈게.
자, 이거 이 찬스
아!
아, 잠시만.
이제 진짜 넣을게. 진짜 넣을게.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천천히 해줘.
넣을게!
좀만, 잠깐만, 천천히.
아!
조금만 천천히.
고젠스의 움직임.
넣을게. 진짜 넣을게. 진짜 넣을게.
아, 야, 이거 뭐야?
진짜 넣을게.
아, 이거 스티커까지 있어,
진짜 넣을게.
센터 에우제비우.
미친. 아, 미친.
판타스틱.
이거야.
하파엘 레앙 터치합니다.
응, 넣을게. 아, 파울. 레드카드.
이 위치라면 과감하게
PK.
아,
아니, 이거 레드카드 줘야지.
한번 때려볼 수 있습니다.
빨.
아, 선생님, 진짜 진정하시고요.
세트피스 방어를 위해서 수비벽이
당신이 이기고 있거든요.
좆됐다. 잠깐만. 디뉴존.
네, 됐습니다.
아!
킥 대처가 공 잡는 마테우스.
아니, 진짜.
자, 추가 시간은 2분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짧은 인터뷰가 이루어졌네요.
아니.
엮었습니다.
이거야. 제대로 열렸네.
오른발이 탑니다.
자동문 열렸네.
기가 막힌 골이 터졌습니다.
방금 알린 게 키컨이 왜 아래로 안 가지?
에우제비우.
아, 이제 진짜 깨달았어. 깨달았고, 이제 장난 안 칠게요.
두 번째 판이니까 그럼 내가 이제부터 조금 제대로 한번 해볼게.
그 어느 때보다 기다렸던 경기 전반전 시작합니다.
어? 제대로.
그렇습니다. 아, 정말 고대했던 경기를 너무 설레게
오케이, 들어와.
써니텐이 무슨 맛인지 내가 다시 한번 느껴볼게.
하네요.
공자 카를로스의
방금은 오렌지 맛이었는데.
그건 안 돼.
왼발킥에 맞으면 왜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그만큼 뭐 왼발킥의 파워, 기술만큼은 균형을 깨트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또 날아갔습니다.
죄송한데 이상한 소리 좀 그만하세요. 써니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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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주앙 무티뉴 볼 터치합니다.
써니텐!
멘데스가 공 잡습니다.
이런 걸 안 막잖아. 이런 거 말이야. 이런 거.
호날두.
크리스티아노!
멋진 골 터집니다.
와, BOE 샤키리 금카. 와, 뭐야?
아, 뭐야? 아니, 뭐야?
연결받는 하파엘 레앙.
이거 뭐 시간.
진짜 이건 아니지.
내 타임이지, 이거는. 왜 자꾸, 아, 무슨 어이가 없네, 진짜.
안녕. 이거 안 막나봐.
자, 바로 올릴 수 있습니다. 에우제비.
안녕. 넣을게. 넣을게. 앙!
왜 이렇게 안 되지, 오늘?
앙! 앙! 키보디!
아이씨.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에서 크로스가 아주 정확하게
석 다 찼는데, 저 친구?
<laughs>
날아갔군요.
내 석이 절로 갔는데?
마무리한 선수도 깔끔했습니다.
앙!
공매집 켰어, 안 켰어? 씨발, 왜 이렇게 빡빡한 거야?
자, 연결받는 무티뉴.
안 보여.
예? 예? 넣을게! 넣을게!
찐골입니다.
앙!
아, 이상해.
호두구남을.
이것도 콘텐츠 룰 아니지?
넣을게! 앙! 까비.
아니, 무슨 아무것도 못하고.
그래. 우리 써니텐 포도맛이었다. 맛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존나 맛있네. 써니텐 누나 얼굴 좀 면상 좀 볼까? 존나 맛있네. 오늘 마미 마미 마미야 이마마마 도나 도나 마도나 도나 도나 모두가 핫 핫 오 나 때문에 핫 핫 핫 마도나 도나 마도나 마도라나 느껴봐 날 오 모두 다 핫 핫 핫.